코딩 몰라도 자동화할 수 있다? 다 사기입니다. 물론 코딩 몰라도 할 수 있는 자동화도 있죠. 그런데 겨우 그 정도로는 삶을 바꾸지 못합니다. 자동화 툴만 공부해봤자 모래성 쌓기일 뿐이에요. 새로운 툴이 나오면 처음부터 다시 공부해야 해요. AI 툴의 트렌드는 3개월이면 변합니다. 3개월마다 계속 새로 공부하실 건가요? 트렌드를 따라가는 지식이 아니라 생성형 AI를 다루는 본질을 배워야 해요. 저는 지난 3년간 수많은 기업을 대상으로 생성형 AI 기반 업무 혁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의를 계속할 수 있는 이유는 본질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제가 코드 하나하나 짜는 걸 가르친다라는 게 아닙니다. AI가 만들어주는 것을 이해도 못하고 사용하지 않도록 AI가 짜주는 코드를 해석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만들어내게 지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강의를 끝으로 새로운 AI 서비스가 나올 때마다 불안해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부터는 AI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활용 능력이 더 강해지는 휘발되지 않는 지식을 습득하실 겁니다.